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가지? 자, 그리고 A부터 B까지 길이가 A부터, 아이고 C가 아니었네. A부터 B까지 길이가 몇이라고? 3이래. 이 길이 3이래. 자, 그런데 그리고 B부터 C까지 길이는 4래. 근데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이 D래. 요 길이 2야. 요 길이 1이야. 어? 반지름이 2구나. 그러면 A부터 E까지 길이도 2야. G부터 A까지 길이도 2야. 물론 AF도 2야. 여기까지도 알 수 있었죠? 접선 아니야. 그림을 잘 봐. 그리고 그림에서 만약에 점 G에서 GC가 접선이었으면 말로 써줬을 거야. 믿지 말라고. 근데 접선 같은데요? 시력 이슈가 아니야. 그림 가지고 장난치지 않아요. 그림 그리면 어차피 프로그램이 있거든. 그래서 그걸로 그리는 거기 때문에 장난치지 않습니다. 알았지? 어? 좀 많이 일부러 내 그림 실력이 이렇다는 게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그린 거야. 오해하지 말라고. 알았죠? 모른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줄. 점 A를 중심으로 하는 반지름의 길이가 AD인 원이 선분 AC와 만나는 점이 2고, 아, 이래. 자, 그리고 뭐 다른 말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C부터 G까지 길이가 갑자기 2루트 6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2루트. 뭐 느끼는 거 없어? 2루트 6? 느끼는 거 없다고? 2루트 6. 어? 2루트 6. 2. 요 길이 2. C2 길이. 뭐 이런 것들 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C2 길이만 조금만 더 주면 나 나름 삼각형 ACG 가지고 할 얘기가 좀 있겠구나. 알겠니? 어. 그리고 각 A, HCG, HCG 여기 있는 각도랑